틱톡을 찍고 좋아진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회사에 틱톡을 찍기 위해서 잠을 잘 잤는데 구라를 까고 건강검진을 받으러 간다 하고 얼굴에 다크가 너무 심하고 이거 화면에 이상하게 나오길래 피부과에 가서 필러를 주입하러 가는데 건강검진을 받으러 간다고 구라를 깠네. 마음이 캥겨가지고 토요일날 가까운 나의 주치의가 있는 병원에 가가지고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을 했는데 위는 괜찮은데 대장이 용종이 나와서 제거를 했습니다. 그 용종이 지금 컸다면 암이 됐을 수도 있는데 틱톡을 찍어서 좋은 점이 또 있었네. 그리고 빚은 좀 졌지만 필러를 맞아가지고 없던 광대도 생기고 콧대도 생기고 턱도 이거 홍보용으로 좀 찍어주면서 이렇게 공짜로 하고 얼굴에 이 뭔가가 생겼다는 게 평범해 보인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라는 걸 새삼 느낍니다. 틱톡 여러분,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